자, 2차 함수 이것의 그래프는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점 P를 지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괄호 1번 그 지나는 점 P의 좌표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죠. 자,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점 P를 지난다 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a에 대한 항등식으로 이제 보시겠다라는 거죠. 그러면 x제곱 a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, 자, y까지 넘겨서 마이너스 y는 0 되겠고요. A로 묶어주시면은 x 마이너스 1 그리고 a 기준으로 식정리를 다시 하는 거죠. 자, 이렇게 되겠고, 얘가 a 값에 관계없이 성립을 하려면 얘가 0이 돼야 되겠고 얘가 0이 돼야 되겠죠. 그러려면은 x는 1이 될 거고요. x가 1이면은 y는 마이너스 1 되나요? 마이너스 1 되겠네요. 그러니까 a 값에 관계없이 x에다가 1, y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다음 식이 성립을 할 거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점 P의 좌표, 항상 지나는 점의 좌표는 1, 마이너스 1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점 P가 이 2차 함수의 꼭지점일 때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럼 꼭지점의 좌표가 지금 1,1인 상황이고 x제곱의 계수가 1인 거니까 2차 함수가 바로 구해지죠. X-1의 제곱 마이너스 1 꼭지점 이용해서 표준형 바로 써주실 수가 있으셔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인 거니까 2차 함수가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요. 이 2차 함수의 그래프가, 그러니까 이것의 그래프가 x축, 그러니까 y는 0이죠. X축과 만나는 점의 x좌표를 모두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2차 함수의 식과 x축의 식을 연립하셔서 x를 구해주시면 그 x가 의미하는 게 두 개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다라는 거죠. 그래서 만나는 점, 그러니까 교점의 x좌표 다음과 같이 구해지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